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어 공부방 창업 고민하시는 분, 아니면 영어 교습소 창업을 해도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 이왕이면 긍정 에너지를 드리고 뭐라도 준비하셔서 가사 경제에 도움이 되고 또 고급 인력들이 많은 분들이 아이들 자녀 양육으로 인해서 그렇게 가정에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갈수록 경기가 힘들다고 하는데요. 저는 요즘에 이 책을 읽고 있어요. 긱이라는, 예, 긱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취업을 계속 할 것이냐 아니면 창업이냐 아니면 계속 근무할 것이냐 퇴사할 것이냐, 그리고 그 사이에 제3의 그 길, 긱 경제를 선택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. 좀 되게 다양한 소재거리이기도 한데 1인 미디어 창업시대, 1인 창업 사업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정말 투잡, 쓰리잡 하던 시대처럼 그렇게 한 가지에 영원한 것은 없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정해져 있잖아요. 영어 관련해서, 초중고 관련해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적극 자신의 잠재되어 있는 그런 잠재력을 100% 이상 활용해서 공부방 창업이든 아니면 교습소 창업이든 30대, 40대 특히나 젊으신 그런 여성분들에게 꼭 권장해드리고 싶은 그런 교습소입니다. 저도 과거에 그 21평 되게 임대 아파트였거든요. 그래서 많이 슬펐어요. 눈 뜨면 사방팔방 다 논바닥밖에 없었거든요. 그러한 곳에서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가정에 일조를 해야 되는데 경제가 이제 더 어렵고, 그리고 애들이 제가 셋이거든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이들 키우느라고 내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유창하지도 않지만 조금 노력하면 좀 자신감이 붙겠다 싶어서 제가 거실 한켠에 그렇게 영어 공부방을 한 과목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꾸준히 지금까지 이제 학생들 초, 중만 가르치는 그런 대상이 되었는데요.
많이 성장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어릴 땐 엄마도 어리거든요. 그래서 또 아이들이 성장하면 엄마도 부모도 같이 정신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또 생각적으로 다 성장해요. 아이에 맞춰서. 그래서 저의 생각은 꼭 그런 잠재되어 있는 귀한 능력들이 다 있을 줄 믿거든요. 그런 10분이 아니라 100분 이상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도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사실 이제 한 프랜차이즈에서도 10년 이상 또 몇 군데 사용해서 이제 했지만 지금은 저의 독자적인 이름을 걸고 교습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갔던 그런 시행착오들 또 경비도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사실 단 한 번도 망하지는 않았었어요. 예. 망했다는 기준이 금전적인 것도 당연히 아주 좀 바닥일 수 있겠지만 저는 영상 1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. 초반에는 이제 억대까지는 아니었지만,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으면서 이제 제가 컨텐츠 이렇게 구성하고 커리가 나오기까지 그렇게 좀 많이 비용을 버렸었습니다. 소비를 하고 또 지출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이제 나온 커리들로 제가 컨텐츠를 조합해서 지금은 시스템이 많이 안정화돼서 한 5년 전부터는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왕이면 같이 공유도 해드리고 그리고 지금 이제 조금 고민 많으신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내가 바뀔 수 없는 상황에 고민하지 말고 바뀔 수 있는 시간에 투자하라고 좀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성공은 그런 어떤 능력이 아니고 습관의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지내고 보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성실함, 또 열심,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이제 노력들을 투자를 하는데 저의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무조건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저는 성공하는 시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첫 번째는 방향을 먼저 잡아라. 어떤 방향을 동서남북 중에 방향을 먼저 잡고 그에 맞춰서 이제 또 쪼개서 제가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이렇게 기준과 계획을 좀 세워서 찬찬히 창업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렇게 저도 거실 한켠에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작지만 그 논바닥에서 상가라고 무늬만 상가였거든요. 아주 사업자 낼 때는 보면 그게 평수가 5평인데 실평수는 그렇지 않았어요. 그쪽으로 이제 나오면서 그 작은 정말 원장실만한 그런 방 하나에서 아이들 50명 이상을 또 핸들링 했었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불평을 했었습니다. 아, 논바닥이고 임대여서 안 되나 보다. 내가 너무 실력이 부족해서 안 되나 보다. 아, 여기는 자리가 돈이 없는 사람들이라 안 되나 보다. 정말 수개월은 그런 고민을 끊임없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제가 그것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걸 깨닫고 방법을 좀 달리 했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이제 프랜차이즈를 받고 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소속되어 있어서 이제 그 교재들을 사용했었는데 저는 그거에 만족하지 않고 좀 더 완충되고 이왕이면 효율이 높은 그런 교재를 같이 이렇게 섞어서 지도하다가 결국은 이제 저의 커리를 제가 짜가지고 수업을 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누구나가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내 안에 정말 거인을 깨우라는 것처럼 여러분들, 저는 특히나 20대, 30대 젊은 여성분들에게, 아, 아닙니다. 한 30대, 40대, 예, 30대, 40대 그런 분들에게 정말 꼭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. 공부방이 됐든 아니면 집 앞 가까운데 교습소 창업을 준비하실 계획을 하시든 어떠한 식으로라도 가정에 또 육아에 매여 있지 마시고 일조를 해서 여러분의 자아도 찾고 또 자신감도 찾고 또 경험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져지고 다져지면 그것이 축적되면 자신만의 또 노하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보시라고 꼭 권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지금 이제 굵직굵직한 건 사실 유튜버에 이렇게 올려드렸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돌려보시기도 많이 해요 라는 선생님들도 계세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좀 본인이 부족했던 거 또는 티칭법에 있어서 그런 것도 돌려보시면서 좀 더 책방을 많이 가라고 제가 권유해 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차근차근 시작하시고 또 굳이 프랜차이즈에 귀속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들의 독자적인 프로그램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커리들이 되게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겪었던 그런 비용 또 시행착오를 좀 최대한 줄이면 창업하시는 분들에게 훨씬 더 시간도 벌고 또 경제적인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유튜브를 한번 그렇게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가끔 저희들이 그 실수도 하고 또 더 큰 실수도 하고 더 큰 데미지도 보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때마다 여러분 자신을 추스리시고 자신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십시오. 예, 여지껏 잘해왔다. 더 잘할 수 있다. 예, 사실 그렇거든요. 그래서 learn from every mistake. 우리가 모든 것은 다 그런 실수를 통해서 배우듯이 여러분들도 그러한 구간 구간의 실수와 또 부족함과 자신감 없던 모든 것들을 한번 계획을 잡고 하반기에 조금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의 독자적인 그런 간판을 시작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면 훨씬 더 보다 나은 내가 내년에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힘도 드리고 또 창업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더군다나 많이 이제 궁금하시고 하는 거는 또 이메일을 주십시오. 제가 상황에 맞게끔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